네, 이 차량은 매그너스, 매그너스 L six. 이게 아마 토스카 나오기 바로 직전 모델인 것 같아요. 이것도 올드 카네. 마후라가 끊어져서 오셨습니다. 처음에 상담하실 때는 뒷소음기라고 그랬는데 뒷소음기 아니라 뒷소음기 앞쪽, 앞쪽이 끊어져서 이건 이제 중간 소음기가 나간 거죠. 아, 이거 지금 볼트를 <laughs> 하나 풀렀는데 풀런지 이렇게 이게 뚝 떨어져서 나오네. 이제 겨우 풀러냈고, 이제 중간 소음기만 아, 좀 싸게 해드리려고 뭐 중고도 찾아보고 했는데 없네요. 그래도 비품이라도 새 거가 나와요. 근데 이거는 지금 매그너스 차지만 매그너스용이 아니라 토스카용이 머플러가 그래도 재고가 있어서 기성품으로 교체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해보겠습니다. 네, 겨우 풀러냈습니다. 겨우. 이 볼트들이 안 풀려갖고 전부 산소로 다 잘라냈어요. 음, 이래서 풀리질 않네. 아, 쉽지 않았네. 네, 이제 이 기성품으로 교체를 한번 해 보겠습니다. 네, 이렇게 조립하고 시동 걸고 소리를 한번 확인합니다. 아, 새는 곳이 없어야 완성되는 거죠? 아, 예, 조용하네요. 다 됐습니다.